아, 뭐 지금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hello, welcome everyone. Today's collab will be mainly in Korean because I will be with my Korean senpais. I will potentially mix in a couple English here and there. 하지만 most likely will be mainly in Korean. So I do apologize and I hope you enjoy. I was gonna use a translator, but I'd rather not. I'd rather not. 안녕하세요.
지방방송 끝내준다.
이렇게?
아, 쟤 영어 할 때 개섹시한데 한국어 하면 갑자기 한
안녕하세요.
아, 들렸어요?
5살 동생 돼. Yes, yes, yes.
5살 정도 어려짐.
아, sorry. 나 게임 나가면 안 들릴 줄 알았어.
베르가 고개를
Sorry, sorry.
Yes, yes.
이렇게 봐야 들리는구나.
그럴 리가.
Discord, Discord, hey, hey, hey.
아, 쳐다봐야 들리는구나.
You are English so sexy. Thank you.
아, 가만히 있어. 나 모델 안 틀었어.
한 명?
<laughs> 잠깐만. Oh, right. I forgot about it. Whoops. 소환. 아타시. Not connected to iPhone. 나다. 잠깐만. 에헤. 어, 어려웠어.
안 되겠다. <laughs> 아이템 사야겠다.
레이더 볼까?
어렵다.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뭐야 이거?
난파선 탐사. 나쁜 건가? 좋은 건가?
Flashlight module.
동료에게 물어보세요.
X-ray module. 신체 부위 탐지 module.
이거 사요. 이유는 예쁘니까.
또 뭐 사?
베르는 flashlight 모듈 사줄까 하나?
돈 아꼈어.
어.
이게 뭐예요?
아, 저 괜찮아요.
아니, 베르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괜찮아. 아니야, 나 할 수
그래?
그래요.
있어.
안전장치 베르 주죠.
나 큰, I'm big boy, not scared.
베르는
Doki doki.
아, No big boy?
아가니까.
Wow.
Big boy, I'm big boy.
No key?
I'm
No key, no key. Keep
No key?
scared.
her money, keep her money. Save money.
Keep money?
I'm scared.
아, 사실 사도 상관없는데.
아, 그래요? 그럼 사주세요.
세탁기야.
<laughs> 에헤.
우리 일단 올라갈까?
아, 저걸 가져가려고 하는구나.
저희 약간 세라 뺏겼다.
어, 세라 선배! 안 돼! 세라 선배, 안 돼!
우파루파한테 세라 뺏겼다. 쟤 결혼하가는데?
내가 살려줄게. 어.
지
그래.
우파루파 만나면 때려야 돼.
친구들하고 그새 데리고 갔네.
어, 근데 나 이거 안 주워서.
여러분, 일단 그 집으로 돌아갈까요?
<laughs> 네.
네.
저희 일단 그 세라 시체 회수해야 되는데 우파루파
아이, 뭐야, 뭐야.
때려, 때려, 때려!
아이, 야,
움파룸파 때려!
때려주실 분!
때렸어, 때렸어.
잠깐만, 나 화면이. 아, 됐다.
저희 가서 그 세라를 갈아줘야 돼요.
네?
세라의 시체를 갈지 않으면은, 예,
아,
가라, 가라? 간다고?
저희가 이제, 아!
요아정 재료 같은 거지?
또 뭐야!
어, 또 뺏겼어?
또 뭐야! 세라 시체 어디 갔어?
저건가? 저기 있다.
어, 너 어디 갔어?
야! 저거 내 선배야, 나름! 에헤. 이거요? 제 담요야.
여기로 가야 돼. 아니야?
<coughs> 응?
어디요?
어, 계단 있네?
여기 위로 오지 않았어, 우리?
여기로 왔더라.
여기 아니야?
왜 통로 타지 않았나?
위로? 김치 발동!
여기, 여기.
아, 여기 위.
여기, 여기.
어, 역시 역시 가온 선배.
아, 오, 천재. 역시 선배야.
나 길 잘 찾아.
나 진짜 가온 선배는 놀러 다녀야겠다.
역시 우리의 내비게이션 셔틀이야.
아, 반대야.
반대였대. <laughs> 까비.
<laughs>
까비.
에헤.
돌았나 저게 진짜.
어, 여기도 있어.
여기까지 들어온 거야?
하다 보면 인가?
집까지 들어오는데, 이거?
응.
근데 이거 세라 선배만
편
아니, 뭐야,
쫓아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픈가요?
이게!
일단 나갈까요? 하핫.
이게 뭐야?
아하.
아, 저 나 쫓아오는 거구나.
나갈까나?
세라 선배가 저주 걸려가지고.
세라가 저주에 걸렸네.
나 세라 혼자서 어그로 끌도록.
잠깐, 이거 뭐야? 내가 지금 어그로 담당인 거야?
어. 근데
세라 여차하면 집에만 있어.
잠깐만!
그런 거라면 이거 볼만 하기도 하고 재밌네.
네,
와, 짝짝짝.
내 차 누름.
오케이. 저거 쫓으면 돼. 그래, 저기 있어, 저기 있어, 괴물아. 저기 있어, 저기, 저기, 저기 위로 간다, 위로 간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에헤.
자, 내가 단순하게 되는 구간.
아, 선배 괜찮아요 이제?
아, 놀고 있네. 놀고 있는데?
응, 얘랑 술래잡기 하고 있어.
<laughs> 이 친구 됐어?
됐어?
리얼로다가 술래잡기인데 저거?
<laughs> 친구가 됐어?
어, 둥글게 둥글게, 짜! 둥글게 둥글게, 짜!
에이.
<laughs>
빙글빙글 돌아가면 문 좀 닫아줄래요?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짜!
아!
에이. 세라야, 넌 계속 돌고 있어, 알았지?
손뼉을 치면서, 짜! 네.
에헤. 아, do I speak in Korean or English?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어, lag 걸렸네? 어, was it lagging this entire time? 어, 근데요. 제가 이제 아마 요번 주 컴퓨터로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I'm gonna upgrade my computer, so it's not gonna be laggy anymore. I think. Hopefully, my CPU is gonna be upgraded. It's gonna be super sexy. 오늘 방송 보시느라 너무 수고하셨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감사했겠습니다. 나 한국어 꼬여. 감사했습니다. <laughs> 감사해요. 감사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today. Hopefully you enjoyed today's stream. I had a lot of fun. Murky Divers is very fun. I do have deep sea phobia, whatever the thalassophobia, I think. Mainly because of how foreign, right? How alien the sea is. 진짜 어둠 바다는 이제 바다가 워낙에 외계 뭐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좀 흔한, 뭐 익숙한 곳이 아니니까 무서운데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문도 있고 그냥 사람의 문명이 있으니까요. There's like a civilization down there, you know? So it's not that scary. But hopefully you enjoyed. 오늘 또 채팅창이 좀 망가졌네요. Like my chat box is kind of broken right now, so I'll hopefully be able to fix it. Maybe OBS's update or something broke it, but I don't know, we'll see. 예, 오늘 방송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그리고 가지세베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쉬러 갈게요. 다들 좋은 밤, 좋은 하루 되시고. 나 <laughs> 진짜 한국어 서툰가 봐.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시고, 나중에 또 봐요. 네, 빌리언스들아. 왜 이렇게 꼬이냐? 에, 아, 벌써 끝났다고? 아, 벌써 끝났네요. 좀 일찍 오지. 나중에 봐요. Have a good day. Have a good night. And I'll see you soon, my Villians.